영유아를 동반한 고객 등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들어서 아, 그래?
아, 센스 있게 2장 나와야지.
이거? 왜?
선물 교환식.
지난 시즌 800만 관중 돌파로
자, 무대 중앙에서 팬들께 인사해 주시고요. 손도 한 번씩 들어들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주장으로 자리했습니다. 국가대표 4번 타자 오시환 선수도 함께 미디어데이를 빛내주러 왔습니다. 팬들에게 인사해 주시고요. 파이팅 한번 하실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
박진만 감독을 필두로 해서 올 시즌 책임이 막중한 주장 구자욱 선수, 그리고 포효하는 에이스 원태인 선수가 함께합니다. 자, 무대 중앙에서 팬들께 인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손하트 어떨까요? 손하트. 네, 손하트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네, 인사 부탁드리고요. 이번엔 양손으로 화이팅 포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laughs> 자, 무대 중앙 인사 부탁드립니다. 손 한번 들어주실까요? 손 들어주세요. 손 한번. 네, 감사합니다.
네, 삼성 선수단 다시 한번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힘차게 파이팅 포즈 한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자, 부산에 이어서 이제 다음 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대 중앙에서 팬들께 인사 부탁드리고요. 자, 팬들 향한 마음으로 손하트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랜더스 그 자체인 홈런 공장장 최정 선수, 지난 시즌 서진의 문단속으로 통했던 클로저 서진용 선수입니다. 팬들을 향해 인사해 주시고요. 오늘 선수들이 자유복장으로 참석을 했는데 특별히 SSG 두 선수가 연고지인 인천이 쓰여진 점퍼를 입고 왔다고 합니다. 한번 뒤를 돌아서 인천 로고를 두 선수가 팬들에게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렇네요. 예.
네, 멋있습니다.
이완 고영표 선수가 함께합니다. 자, 팬들에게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찬규 선수입니다. 네, 다시 한번 팬들에게 인사해 주시면 되고요. 사랑해요 LG라는 문구답게 팬들을 위해 손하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 LG까지 감독 선수들 자리를 내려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념 촬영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KT와 LG를 중심으로 무대 중앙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번 미디어데이는 좀 선수들도 그렇고 가볍게 좀 옷차림을 하고 나왔잖아요. 예.
맞습니다.
자리를 정리됐죠? 네.
네,
힘찬 각오와 함께 파이팅하는 의미로 자, 다 같이 좀 더 좁혀 주실까요? 자리를. 네.
조금만 더 가운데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 같이 나와야 돼서요. 무대 중앙으로 조금만 더 붙어주시고요.
네. 자, 다 같이 오른손 주먹을 쥐고, 네, 파이팅 포즈를 한번 취해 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파이팅 하시는 거 아시죠? 네.
네.
하나, 둘, 셋, 파이팅!
파이팅! 감독님과 선수들 생각이 일치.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많은 팬들이 참 기대하고 있는 그런 포즈가 되겠는데 특히 꽃부모 감독님 기대가 되는데요.
기대해 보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네. 하트를 만들어주시고 감독님은 꽃받침 표정. 자, 하나, 둘, 셋! <laughs> 네.
아, 너무
사령탑 면면이 보이고 있는데요.
파이팅 포즈 한번 해볼까요? 오른손으로 파이팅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네, 감사드립니다. 감독님들께.
열심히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개막전 선발 투수는 코너 시볼드 선수입니다.
네.
한 후 ABS에서는 스트라이크 판정을 합니다. 결과를 전달받은 심판위원이 최종 판정을 내립니다. 다음은 베이스 크기 변화입니다. 주자와 수비수 간의 충돌 등 크고 작은 부상을 막기 위해 베이스 크기를 18인치로 확대했는데요. 그 결과 홈플레이트와 1, 간의 거리는
뭐 저희 단장님은 약속을 잘 지켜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알겠습니다.
혹시 안 되면 사비로라도.
네, 단장님 사비로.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다음은 홈지. 네, 1위. 네, 공약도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롯데 자이언츠 조준호입니다. 저희는 아까 1위라고 했고요. 만약에 1위 달성 시에 원래 김원중 선수 공약이 결혼하기인데 그거는 네, 개인 사정이고 네, 만약에 1위를 했을 때 우승하면 저희가 또 보유하고 있는 시그니엘 최고 좋은
공약적으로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아, 생략하겠습니다. 저는 다 뺏고 싶지만
네.
이 바로 옆에 있는 자욱형의 키와 이런 컨택 능력, 네, 그런 점이 부러운 것 같습니다.
외모, 아, 키와 컨택. 알겠습니다.
하신가요?
네, 저는 김혜성 선수의 그 인간성을
아, 인간성. 네.
야구 욕심이 많아서 투수, 타자 다 같이 하고 싶습니다.
투수로 욕심이 있으시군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포부도 한번 듣고 싶다고 하네요.
일단 대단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먼저 다가가서 많은 것들을 물어본 것 같아요. 네, 마인드부터 시작해서 구종이라든지, 네, 그걸 토대로 좀 제가 좋은 피칭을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서울 시리즈로서 그런
류현진 선수의 눈썰미가 올해도 적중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몸짱이 되었다고 하는데 어떤 노력들을 했고 그렇게까지 한 이유는 무엇인지 네, 질문이 있네요.
아, 진짜요? 선수들 기념 촬영이 이어지겠습니다. 무대 중앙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